이번에는 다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각형을 작성하는 방법은 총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원 안쪽에 내접하는, 내부에 접하는 다각형을 그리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원 바깥쪽에 접하는, 외접하는 다각형을 그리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세 번째, 모서리 값을 입력을 해서 다각형을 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진행을 해볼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원을 하나 그릴게요. C 스페이스, 중심점 클릭하고 반지름 십오 스페이스. 아이콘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왼쪽에 도구 막대에서 폴리선 아래쪽, 직사각형 위쪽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셔도 되고요. 명령어 창의 단축키 POL 스페이스. 명령어 창을 보면 면의 개수를 입력을 하라고 하죠. 모서리의 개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나는 삼각형을 그리고 싶다. 그러면 삼. 사각형을 그리고 싶다. 그럼 사를 입력을 하시면 돼요. 삼 스페이스. 다각형의 중심점을 지정을 하라고 하죠. 그러면 이 원의 중심을 클릭을 할게요. 중심 클릭. 그리고 명령어 창을 보면 방금 선택을 했던 원 안쪽에 접하는 다각형을 그릴 것인지 내접 원, 또는 방금 선택을 했던 원 바깥쪽에 접하는 다각형을 그릴 것인지 옵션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저희는 안쪽에 접하는 내접 선택을 하겠습니다. I 스페이스. 그리고 원의 반지름을 지정을 하라고 하죠. 원의 사분점 클릭을 하셔도 돼요. 클릭. 다시 해볼게요. 컨트롤 Z, POL 스페이스, 삼각형 삼 스페이스, 원의 중심 클릭하고 내접 I 스페이스, 그리고 원의 반지름에 해당하는 그 지점 클릭. 우리가 이 다각형을 그릴 때 내접 기능으로 그리게 되면 정확한 원의 크기로 다각형을 그릴 수는 있지만 이렇게 그려지는 다각형의 모서리의 길이는 이런 식으로 정확한 모서리 값으로, 자연수의 값으로 그릴 수는 없습니다. 다시 오른쪽에 원을 하나 그리고 반지름 십, 단축키 POL 스페이스 삼각형 삼 괄호 안에 있으니까 바로 스페이스, 다각형의 중심점 원의 중심 클릭하고 옵션에서 외접 원 C 스페이스, 그리고 이 원의 사 분점 아래 지점을 클릭을 할게요. 클릭. 그러면 이 원 바깥쪽에 외접하는 다각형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외접 기능을 이용을 하면 정확한 원의 크기를 바탕으로 다각형을 그릴 수는 있지만 이 다각형의 정확한 모서리 값은 이런 식으로 소수점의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다각형을 그릴 때 우리가 정확하게 자연수의 값으로 그리고 싶다면 이 모서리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 돼요. 단축키 POL 스페이스 삼각형 삼 스페이스. 명령어 창을 보면 다각형의 중심점 또는 모서리 옵션을 사용을 하라고 하죠. 저희는 모서리 옵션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알파벳 E 스페이스. 첫 번째 점을 지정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점 클릭을 하고 에프 팔 번 네, 이런 식으로 직교 모드로 그리는 게 가장 좋겠죠. 에프 팔 번 직교 모드 활성화하고 수평 또는 수직, 네, 이런 식으로 마우스 커서로 방향을 지정을 하고 길이값 삼십 스페이스. 그러면은 삼각형의 정확한 모서리 값을 입력을 해서 다각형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 지우고 왼쪽에는 L 기능으로 이렇게 직선을 그려서 삼각형을 비슷하게 그려볼게요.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은 POL 기능으로 그린 삼각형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방금 배웠었던 폴리선 PL 기능으로 이런 식으로 삼각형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객체를 선택을 해보면 왼쪽에 L 기능으로 작성을 한 삼각형은 이렇게 독립된 객체로 이루어져 있지만 POL 기능 또는 PL 기능으로 작성을 한 객체는 이처럼 하나의 객체로 이루어진 단일 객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폴리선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왼쪽에 있는 선은 그냥 일반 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폴리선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는 객체를 의미를 하는데요. REC 알이씨로 그린 사각형도 마찬가지로 선택을 하면 이렇게 하나의 객체로 이루어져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폴리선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이 폴리선과 이 일반선이 뭐가 다르냐? 우리가 나중에 배울 기능인데 객체의 간격을 띄우는 기능이 있습니다. 알파벳 O 스페이스, 거리값 십 입력을 하고 스페이스, 그리고 객체를 선택을 하게 되면 네, 일반 선들은 이렇게 각각 독립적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간격이 띄어지게 되는데, 하나의 객체로 이루어진 폴리선은 이렇게 한꺼번에, 한꺼번에 간격을 띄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면 작업을 할 때 일반선 또는 폴리선에 따라서 작업 결과가 달라지게 됩니다. 이거는 나중에 연습 도면을 작성을 하거나 관련된 강의를 진행을 할 때 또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폴리선과 일반선 헷갈리시는 분들은 그냥 무시하시고 폴리곤, 다각형을 그리는 방법 세 가지 기능, 네, 이거에만 집중을 하시면 돼요.